아, 불편.
아이씨, 안 들어가네. 컬러가 뭔가 얘가 여기 들어간 게 더 이뻐.
<laughs> 색조합까지 맞춘 이들.
이렇게 붙여드릴 파츠도 챙겨가야 돼요. 한 요런 색도 하나 챙겨주고.
와우, 이거 색감 좋은데? 그지? 스모키도 너무 예쁠 것 같아. 그지?
강렬하다.
이게 이 색이 더 강렬하네. 이 색이. 너무 예쁠 것 같아. 여기다 블랙 라인 싹 그리면. 그치?
호들갑 지린다. 근데 왜 이렇게 잘 나와?
원래는 한
다음 주에는 또 어디 준비가? 나가요, 서울로.
내리면서 인사할 거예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여러분들 박수 부탁드릴게요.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.
네.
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주세요.
아유.
<laughs>